안녕하세요. 빗썸맨입니다. 요즘 대선 이후로 비트코인이 급상승해 주었죠. 비트코인 역사상 두 번째 고점을 찍어 아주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가장 높은 고점은 2017년 말 빗썸 가격으로 2,500만원 선까지 올라갔었고, 그 이후로 쭉 이렇게 출렁이면서 내려오다가 2019년 7월, 6월에도 많이, 6월 말에도 많이 급상승하였죠. 그래서 비트코인 최근 최저점은 400만원 선, 360만원까지 터치하고 나서 반등 후 그 가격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메이저 alt들은 아직 오르지 않고 있어서 조급한 마음이 드는데요. 제가 지난번 10월 26일에 영상을 찍으면서 추매했다 했는데 그 이후로 바로 떨어져서 조금 민망했습니다. 하지만 대선 이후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약반등을 하였는데 저는 오늘 주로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 차트를 분석해 보려 합니다. 제가 매번 강조하듯이 지금 비트코인 캐시 등 메이저 alt들이 753일 이평선이 어떻게 보면 지금은 저항선이 되고 있죠. 이걸 뚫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보시면 알다시피 2020년도에만 세 번의 저항을 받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네 번째라고도 볼 수도 있고, 2020년 초에 비트코인 SV를 주축으로 급상승을 하였었죠. 근데도 그때도 딱 이때 제가 아마 753일 이평선을 찾은 계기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때 딱 753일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다시 올 8월에도 유동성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 유동성이 풀림으로 인해 주식들은 V자 반등을 하였고, 비트코인은 V자 반등을 하였지만 그 외에 메이저 alt들은 못하였는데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나중에 이렇게 또 상승을 하나 싶어 기대감에 있었는데 역시 753일 이평선을 못 뚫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요. 저도 이때쯤에 뚫나 싶었지만 못 뚫고, 또 다시 한번 시도를 했지만 못 뚫고, 세 번째 시도에는 정말 뚫을 줄 알고 정말 기대를 크게 했었는데 못 뚫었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반등일 때도 당연히 못 뚫고요. 또 이렇게 해서 두 달간 이렇게 753일 내려오다가 10월 말에 다시 터치하는 것을 보고 저는 이때쯤이면 뚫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때 추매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753일 정타는 강력한지 여전히 못 뚫고 있습니다. 대선 이후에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비트코인 캐시는 못 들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만약에 비트코인, 그러니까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가상자산? 네, 어쨌든 이거를 투자하기 위해서 뭐 비트코인보다 큰 수익을 노리고 싶어서 메이저 alt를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특히 비트코인 캐시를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이 753일 이평선을 뚫고 투자해도 충분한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걱정되는 게 이렇게 753일 이평선을 뚫고, 아니 못 뚫고 이렇게 더 완전히 나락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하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네. 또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 캐시가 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자면 오른다는 생각을 가정해서 이유를 찾자면 또 인덱스를 이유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인덱스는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몰라도, 그러니까 비트코인 한 개당 살 수 있는 가격, 그러니까 비트코인 인덱스라고 볼 수 있죠. 네. 예전에는 비트코인을 가격과 비교해보면 이때 2,500만원 최고점이, 비트코인 캐시 최고점도 한 이때는 500만원이었죠. 그러면은 최고점 대비 비트코인 캐시가 5개 있으면 비트코인 하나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두 번째 고점, 만약에 2018년 4월 30일 가격을 비교해보면 180만원. 이때 비트코인 가격은 4월 30일 1000만 80만원? 1080만원? 이면 네, 한 이때도 5개였죠? 네, 비트코인이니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 10대 1, 이때도 400만원인데, 점점 어쨌든 비트코인 캐시 인덱스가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10대 1일 때도 있었고, 이때가 700만원일 때, 2018년 10월에 700만원일 때, 이때는 60만원이었죠. 그러면은 한 비트코인 캐시 11개가 이때 비트코인 한 개를 살 수 있었죠. 그러니까 최고점일 때는 비트코인 캐시 5개면 비트코인 하나를 살 수 있었는데 2018년도에는 이때 비트코인 SV 하드포크 전 가격이거든요. 이때 60만원일 때 비트코인은 700만원이었으니까 네, 거의 12대 1, 10대 1 이랬습니다. 그래서 신혜두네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 가격을 합친 것이 요즘 비트코인에 대한 인덱스라고 하시기도 하는데, 그래서 거의 한 10대 1 정도, 그러니까 비트코인 캐시 가격과 비트코인 SV 가격을 합친 가격이 곱하기 10을 해야 비트코인 가격 이렇게 예측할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너무 차이가 심해졌죠. 비트코인 캐시가 지금 28만원이고 SV가 17만 6천원이 둘이 더하면 30, 한 40, 예를 들어 46만원 정도로 예측하죠. 46만원이면은 지금 비트코인을 살려면 한 30개 이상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비트코인 캐시가 너무 가격이 하락해 있는 것을 볼 수도 있고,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비트코인은 지금 2019년 6월 가격에 있는데 그것도 최고점이죠. 근데 이걸 꼬리 단 걸 빼주자면 아주 높은 가격에 있는 건데, 2019년 6월 최고점을 찍은 가격인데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2019년 6월 가격이 네, 지금 60만 원입니다. 근데 지금 반토막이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가격보다 두 배는 올라줘야 예전 비트코인 인덱스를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753일 저항선 때문에 그런 건지 네, 아주 비트코인 캐시 가격이 매우 눌려 있습니다. 뭐 펀더멘탈적으로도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 코인의 세계에 짙다 보니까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차트상으로는 네, 753일 이 평선을 뚫어줘야 진정한 비트코인 캐시 상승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차트를 또 보자면, 단기적으로도 당연히 이 차트를 다 봐야 되는데요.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평선과 캔들이 모이면 떨어지려 할 것이고 떨어져 있으면 붙으려 할 것이다. 네. 근데 지금 이 모든 이평선들이 이렇게 수렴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네. 이때까지만 해도 작은 이평선들은 수렴해 있지만 큰 이평선들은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는데 점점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횡보하고 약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이평선을 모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가 이렇게 어쨌든 지금 이렇게 캔들과 이평선이 모여 있는데, 그러면 이제 모여 있으니까 다시 떨어지려 하겠죠. 근데 이게 위로 떨어지려 할 것이냐 아래로 떨어지려 할 것이냐, 이것이 관건인데, 요즘 이제 앞으로 더 미 대선 이후로 유동성이 풀린다고 해서 또 2차 유동성 풀림, 2차 양적 완화, 코로나 팬데믹발 2차 양적 완화를 한다고 해서 저는 위로 상승하면 좋겠다는 바람이고, 그럼 이렇게 기를 많이 모았으니 위로 크게 상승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753일 저항선을 두 번 크게 맞고 떨어지다가 뚫고 나서 큰 상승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753일 추세선도 이렇게 상승으로 변했고, 이런 것처럼 비트코인 캐시도 753일 이평선을 뚫고 위로 크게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